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포터투 냉동탑차입니다. 중요한 게 콤프레셔 두 개 달려있는 트윈콤프 차량이고요. 이 차는 냉온풍 겸용입니다. 온풍도 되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십칠 년 시월 최초 등록일이고 십팔 년형입니다. 이십칠만 킬로미터의 오토 차량이 무사고, 이 본네트 하나 교환되어 있는 게 다입니다. 그리고 어, 키로수가 이십칠만인데요. 한번 보시면은 제가 오늘은 여기만 이렇게 프레임 부식 방지 언더코팅을 다 해갖고 운행을 했던 차량입니다. 정말 이거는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화물차 사가시면은 눈 오고 이러면 염화칼슘 튀면요, 이 부식이 빨리 진행되거든요. 저희는 그런 차를 안 할 뿐더러 혹시나 이렇게 언더코팅 작업하셔서 운행하시면 좋을 듯 해요. 광택 작업 마무리 됐고요. 외부 탑 역시도 전혀 이상 없고요. 후면 탑 전혀 이상 없고요. 냉동칸 안에 정말 깨끗합니다. 한번 보세요. 야, 진짜 이래 타셔야 돼요. 이 키로수 무방하게 정말 깨끗이 잘 타신, 냉동고를 다 살아있고요.
차 저 안에 있어요. 네?
자, 옆에는 슬라이딩 도어 옆으로 열리는 방식이고요. 뒷문 역시도 깨끗하죠. 냉동기 깨끗하고요.
깨끗하네.
유튜브 찍습니다. 유튜브 찍시. 예, 조수석 탑에도 전혀 이상 없습니다. 배기구 라인 다 그려놓은 거예요. 정말 취약하잖아요, 이런 부분들. 야, 이 언더코팅 잘해가 타셨다. 자, 실내 안에도 보시면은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콘솔 서랍장 전혀 이상 없고요. 여기 서비스 책자 다 있습니다. 야, 천장 이거 천장 방음까지 다 해놓으셨구나. 야, 에이필러 여기도 방음 작업 다 해놓으셨고, 뒤쪽에 비상공구 삼각 표지판에 자켓까지 다 있습니다. 진짜 관리 잘해가 타셨네요. 이, 이 정도 같으면. 엔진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자, 저희는 하체 영상까지 다 찍어드리기 때문에 제가 좀 이따가 하체 영상 찍어드릴게요.
자, 운전석 트립이라든지 시트 상태 전혀 이상 없고요. 자, 리모컨키, 예비키, 탑키 다 받아놨습니다. 출고 당시 그대로 다 받아놨고요. 운전석 에어백, 내비게이션, 제조사건, 당연히 후방 카메라. 자, 냉동기 한번 돌려볼게요. 냉동 프린트. 네, 프린터도 정상적으로 잘 나옵니다. 자, 십육 점 일 도에 스타트를 했고요.
Moving smart. Genie.
변속 충격 없고요. 블랙박스는 하나 교체를 저는 권해드릴게요. 요즘 엘시디 화면창 나오는 거 많거든요. 블랙박스 하나 다시면은 될 듯 합니다. 핸들 리모컨에 블루투스도 되고요. 아이고, 많이 나온다. 프린트 정상적으로 잘 나옵니다. 에어컨. 자, 컴프레셔가 두 개짜리입니다. 냉동기 돌려주는 컴프레셔에 실내에 돌려주는 컴프레셔, 트윈콤프 차량입니다. 이 차는 접이식 사이드미러 이렇게 달려있고요. 와, 차 깨끗하다. 자, 제가 요거 하체 띄워서 언더코팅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냉동탑차 제가 말씀드렸죠. 이십칠만 킬로 탔지만 관리를 잘해가 타셨습니다. 즉 예를 들면요, 그냥 타셨는 게 아니고 보시다시피 부식 방지용 언더코팅을 다 해서 운행을 했습니다. 보이시죠? 이 바닥 부분이 취약하잖아요. 냉동탑차는 이렇게 달리다 보면 염화칼슘이라든지 여기 묻으면은 좀 사, 어, 잘 삭아 내리는데 이렇게 언더코팅을 해서 운행을 하셨네요. 역시 관리, 관리 잘해가 타는 차는 이렇게 틀려집니다. 우리 후륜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대가 있습니다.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도 이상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야, 대우에까지 다 칠해놨구나. 저 역시도 차 뽑아서 이렇게 탈 듯 합니다.
자, 후륜 오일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십자 베어링 조인트도 이상 없습니다. 배기구 라인은 디피에프 뒤에서부터 쫙 교환이 돼가 있네요. 디피에프 이상 없고요. 오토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언더코팅 잘해가 타셨다. 엔진 쪽에 아 미세누유나 checking됩니다. 여기 뭐 오일팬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checking되나 떨어지는 부분이 없으니까 제가 볼 때는 세월의 흔적에 의해서 묻어나는 정도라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제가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냉동기 실내 돌려주는 콤프레셔 따로따로 달려 있습니다. 말 그대로 요 밑에 놈은 냉동칸 전용, 요 위에 달려있는 콤프레셔는 실내 전용, 즉 두 개의 콤프레셔가 달려있는 트윈 콤프 차량이라고 제가 위에 말씀드렸는 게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전륜 타이어도 아직도 타실만 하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없습니다. 라제타 누수 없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이렇게 언더코팅 다 돼서 운행을 하셨네요. 당연히 프레임에도 부식 없죠. 앞에도 수리 흔적 전혀 없습니다. 야, 진짜 키로수 대비 너무 깨끗이 언더코팅까지 해서 탈 정도면 정말 관리 잘해가 타셨네요. 자, 이십칠만 킬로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다, 아, 승용차 타시는 분들은 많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십칠만 관리만 잘하면 충분히 많이 타실 수 있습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